안녕하세요. 투자부일체입니다. IMF는 한국 경제가 심폐소생술이 없으면 죽음으로 간다고 경고하였습니다. 한국의 경기 상황이 녹록지 않아 보입니다. 경기가 수출, 고용, 투자 등 삼중고를 겪고 있고요. 그리고 실물 경제에 영향을 미쳐서 부동산 가격마저 빠르게 떨어지고 있죠. 얼마 전 무디스는 한국의 경제 성장 전망률을 2.1%로 하향 조정을 했고요. 지나친 하향 조정이다 라는 비판도 있었지만 곧 발표가 되는 1분기 전망치를 봤을 때는 무디스의 전망치가 굉장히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IMF는 경제에 흑운이 있다, 글로벌적으로 경제에 흑운이 맴돌고 있다라고 했고요. IMF는 세계 경제 전망에서 글로벌 무역전쟁, 중국의 경기 둔화, 중동 지역 지정학적 긴장, 브렉시트 등을 통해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이 크게 둔화할 것을 경고하였습니다. 한국이 경제 성장 과정에서 단기적인 역풍을 맞고 있어 강력한 경기 부양이 필요하다는 국제통화기금 IMF의 권고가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IMF 연례 협의 한국 미션단이 지난 12일 우리나라 거시경제 현황 분석 및 해법 제시는 우리 정부와 한국은행과도 달라도 너무 달랐습니다. 타르한 페이지 오글루 IMF 연례협의 한국 미션 단장은 한국은 중단기적으로 역풍에 직면하고 있고 리스크는 하방으로 향하고 있다 고 말했고요. 성장은 투자 및 세계 교역 감소로 둔화하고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인플레이션 압력은 낮고 고용 창출은 부진하며 가계부채 비율은 높고 계속 증가하고 있다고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IMF는 한국에 대해 먼저 수출 감소로 인해 경제 성장과 고용이 우려되는 상황을 부각시켰는데요. 우리나라는 특히나 수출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국내 경기만 가지고 성장하기에는 한계가 있고요. 특히나 글로벌 경기가 나쁠 때 나홀로 경제 성장을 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 뿐더러 해외 의존도가 높을 경우는 거의 불가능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작년 4, 4분기부터 수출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월, 2월까지 해서 3개월 연속의 감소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경제를 끌어왔던 견인력인 조선, 철강, 석유화학, 건설, 자동차, 이 모든 분야가 침체 국면에 빠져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마저도 1분기, 2019년 1분기 영업이익이 3분의 1 토막이 났습니다. 따라서 IMF는 대규모 추가 경정 예산을 마련하고 집행하고 기준금리를 인하해야 한다고 권고했는데요. 미국은 4차례 이상 금리를 인상했죠. 그래서 2.5% 금리이고요. 그리고 한국은 연말에 한 번씩 올려서 두 번의 인상 끝에 1.75%의 기준금리입니다. 자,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미국이라는 국가는 3% 가까이 성장하고 돈을 빌리면 이자로 2.5%를 주는데 한국이라는 국가는 2% 초반으로 성장하고 돈을 빌리면 이자로 1.75%를 주면 여러분이라면 어디에 투자하시겠어요? 게다가 한국이라는 국가가 너무 힘들어, 이자를 줄일게 라고 기준금리를 1.5%로 낮춘다면 어떻게 하시겠나요? 돈이 빠져나가겠죠. 다른 국가가 보는 한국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머니 무브라고 하는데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한국은행은 금리를 인하하기도 어려운 상황인 거죠. IMF의 입장에 대해 우리 정부와 한국은행의 입장은 온도 차이가 상당히 큰 편입니다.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고용 수출 등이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도 소비가 양호한 것이 다행이며 금융시장도 비교적 안정적인 추세라고 말했고요. 경제 심리 지수가 상당 부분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는 것도 긍정적인 모멘텀이 아닌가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수출 활력 회복을 위해서는 반도체 중심의 구조에서 벗어나서 통상 갈등과 중국 경기 둔화 등 대외 리스크에 집중 관리할 필요가 있다라고 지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한국은행 총재인 이주열 총재는 기자간담회를 통해 한 달여간의 대내외 여건 변화와 지표의 움직임을 볼 때 1월의 성장 전망 경로를 바꿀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 라고 긍정적인 상황으로 지적을 했고요. 이 같은 성장 전망에 대해서 금융 안정 상황을 고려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기준금리 인하를 검토해야 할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한다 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것은 금통위와 일맥상통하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 정부와 당국이 가진 시각은 아직도 우리나라가 경제가 긍정적인 성장을 하고 있다, 잠재 성장 범위 내에 있다 라고 이야기한 것인데요. 그런데 정말 그런 걸까요?
이에 비해 IMF가 우리 경제를 보는 시각은 좀 더 시급한 조치가 필요하다는 우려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확장적 재정정책과 통화정책을 동시에 추진할 것을 권고하는 정도이기 때문이죠. 자, 통상적으로 볼 때 IMF가 이렇게 그 어떤 국가에 대해서 경제 조치를 권고하는 경우는 상당한 위기로 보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정부와 통화당국이 IMF와 권고를 받아들일 의무는 없겠죠. 하지만 일각에서 재난에 준하는 상황에서 추경을 실시해야 한다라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기준금리 인하 부분인데요. 금리가 인하되면 아까 전 설명처럼 외국으로 돈이 빠져나가는 머니 무브가 발생해서 한국 외환 보유고가 급격히 낮아질 수 있고, 여지껏 반도체로 인한 수출이 좋았기 때문에 금리 차가 다소 나더라도 다시 수출로 인한 달러가 우리나라 금고를 채웠죠. 현 정부가 가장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는 부동산 수요 억제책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국은행이 쉽게 수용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는 다시 투기를 조장하고 돈을 시중에 풀더라도 대출만은 아니라는 한국은행의 입장인 것이죠. 네, 그것이 우리나라 정부의 입장이기도 하고요. 오히려 총리와 주요 부처 장관들은 모두 기준금리 인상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은행 총재도 정책 공조 차원에서 금융 불균형을 이야기하고 지속적으로 기준금리를 인상을 해야 한다라고 피력해오고 있죠. 경제 성장이 둔화되는 이 시점에도 금융 불균형과 한미 금리차 문제를 집중적으로 부각시켰던 이유이기도 하겠습니다. 그런 만큼 한국은행과 금통위가 지금까지 입장을 접고 더 완화적인 통화정책을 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머니무브를 의식해서 금리를 쫓아가자니 국내 경기가 활성화가 안 되고, 금리를 낮추자니 머니무브와 부동산 정책에 상반되는 것이 걸리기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죠. IMF의 권고사항인 추경과 금리 인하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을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상 투자부일체였습니다.